자, 일단은 오늘 이 시간에는 컴퓨터랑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컴퓨터랑 AI랑 김택환 대 AI 한번 붙어볼게요. 7대1로. 아, 6대1이네요. 당연히 차 골파 타야겠죠, 저도. 자, 사막 내리고 AI 대 김택환 갑니다. 야, 이 끙끙이들아! 너네 잘해? 발라줄게. 방바닥에서 뒹굴고 싶다고? 개소리 하지 말고, 임마. 어? 너희들은 밥 먹고 카타는 거냐, 후. 연예계로 진출할까? 나한테 반했나? 별로 안 반했다. 못생겼어, 너. 믹스 한번 해볼게요. <laughs> 컴퓨터 잘합니까, 근데? 컴퓨터 이기기 쉽지 않아요? 따라온대? 뭐야, 따라온다. 뭐야? 뭐야, 따라온대? 모스 좀 하네? 엠파리어 쏘고. 아이고야. 야, 컴퓨터 막자도 되나? 막자 안 돼. 와, 뭐야? 와, 무슨 날쌘돌이야? 컴퓨터 막자 안 되네. 막자 먼저 14연승에서 이겼어요. 와, 뭐야?
은한양주님 45개 좋나요 맞나요 좋아요 thank you 살아있네 최고
아이고, 님주님, 45도상 감사합니다. 야, 잠깐만. 내가 막자 당, 와, 컴퓨터 뭐냐, 얘네.
45 도상.
45도상 고맙습니다. 누나 님주님. 양주님. 얘네 핵 같아, 맞지, 얘들아? 하지만 못 따라와. 응, 안 돼. 얘네 달리는 거 리플레이 안 보고 싶다. 어떻게 달리는 건지. 보스가 제일 잘하네. 오, 야, 잠깐만. 오.
자밥이네, 뭐. 형님들 무슨 맵 해볼까? 컴퓨터랑. 양준님 일단 45도상 감사드리고요. 컴퓨터랑 무슨 맵 해볼까? 추천해봐. 아, 된 맵 있고 안 되는 맵 있다고? 고가 해봐라고요? 아, 고가 빡셀 것 같은데. 직책? 직책 해볼까? 고가? 고가 해보자. 됐다, 이거. 나 펫 달았는데 왜 출구가 느렸지, 근데? 메타 싫어요? 눈 무섭다고? 저 유튜브 영상 찍고 있어요. 3, 2, 1. 마무리. 아, 근데 컴퓨터 별로 못한다. 아이템으로 한번 해볼까? 택환이 오늘 막자 못 하시느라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봬요. 은한 양준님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택환이 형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카트할 때 완전 눈 존잘이라고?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야, 직책, 아니다. 직책 해볼까? 직책?
졸리면 자라 임마. 궁극의 배찌야. 어? 진짜 안 해보자. 시작하면 깨워줘. 채팅 존나 많이 하네. 매크로 오지네. 여러분들 이번에 지스타 때 볼 거 좀 있었습니까? 아이고야. 전 이번에 지스타를 안 가서. 자, 한번 리플레이 한번 봅시다. 리플레이 보고 싶다. 추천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추천 한 번씩 와드릴게요. 리플레이 러너, 아, 그 러너란다. 모스가 잘하더라고, 아까 보니까. 모스가 잘하던데, 깨방정 모스 한번 플레이 한번 보자.
와, 뭐야? 야, 얘네 드리프트가 없어. 뭐야? 지웅아, 좀 기다리라고. 와, 뭐야? 야, 와, 드리프트가 없어. 뭐야? 와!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이거. 야, 드리프트가 없어, 코너에서. 와, 이거 뭐냐, 이거? 진짜 실제로 운전하고 있네. 와, 존나 신기하다. 와! 와, 존나 뭐 신기하게, 핵이네, 완전 핵, 진짜로. 와, 벨트도 못하고. 김영만 안 부딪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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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야, 잠깐만! 야, 뚫었어, 방금 길. 와, 잠깐만, 이거 주작 아닙니까, 이거. 잠시만요, 여기서부터. 야, 이거 부서 쓰고, 씨발, 터보까지 썼는데, 와, 이, 뭐, 길 뚫었어. 이거 봐. 여기서 봐봐. 3, 2, 1. 길 뚫어간다, 여기. 와, 뭐. 야, 신기술이네, 이거 완전. 와, 막 점프해서 가. 와, 미친 거 아니냐? 존나 신기하네. 왜 이제 부서 안 써, 갑자기? 1등일 땐 부서 안 써. 뭐야? 핸디캡이야? 1등인데 부서 안 쓴다. 존나 신기하다. 와. 난 드리프트 안 하고 이렇게 간다는 게 신기하다, 존나. 야, 모스가 제일 잘하네, 근데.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여기? 왜 이렇게 차가 느리냐, 여기서? 존나 신기하다. <coughs> 드리프트 어떻게 한다. 와, 존나 신기해. 와, 감성 오지네. 와, 멋있네. 자, 마무리. 존나 신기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컴퓨터랑 스피드전이었고요.